안녕하세요. 일상입니다. 오늘은 일단 지금부터 시작될 경찰차 일단 만들어 볼 거고 나노블록 콘텐츠를 할 겁니다. 약 네 번 정도 할 예정으로 생각되는데요. 지금부터 일단 만들어 가봅시다. 자, 일단 자 이렇게 설명서가 있고요. 이거 걔는 일단 옆에다 치워두고 사람들이 잔뜩 있어요. 이걸 잘라야 가위 일단 치우고. 자, 일단 부품을 한번 어, 많이 또 쏟아지 않네. 일단 부품을 위에다가 둘, 둘 거고요. 자, 일단 일 번 설명서. 제 일 번 설명서에다가 여기에 제일 긴 거랑 네 칸짜리랑 세 칸짜리가 있네요. 그러면은 이거, 이거를 네 개를 일단 챙겨줘야 해. 쏙쏙쏙 쏙쏙쏙. 이거 네 개 다 됐고 이것도 두 개를 챙겨줘야 합니다. 쏙. 어, 어디 가지? 나 찾았다. 그 다음에 마지막 제일 긴 것도 이렇게 두 개를 챙겨줍니다. 아, 아직 부품이 세 개는 더 있어요. 이렇게 기역자, 니은자 이런 걸로 볼, 볼 수 있는 블럭 이거 두 개랑 하얀 색깔 이렇게 이거를 한 개를 준비해 줍니다. 그 다음엔 이거를 이 바닥에다가 놓아주고, 그 다음에 이 기역자, 니은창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붙여줍니다. 옆에다. 그 다음에는 이거 긴 거를 여기에다가 딱 놓아주고, 그 다음에 이거 두 개를 눌러줘요. 그 다음에는 뭐지? 응? 이렇게인가? 아이, 아 이거 이거 잘 안 된다. 그냥 바로 다음 번호 넘어가시고요. 푹, 속. 자, 그냥 이 번 일단 넘어갈게요. 제일 긴 거 두 개랑, 어? 뭐야, 재료, 아, 재료 찾았다. 그 다음에 이 네모난 거를 네 개 붙여줘야 합니다. 네 개도 있어야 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거가 여섯 개나 필요하더군요. 셋, 넷, 다섯, 여섯. 됐습니다. 그 다음에는 네모가 필요한데 네모가 두 개 필요하네요. 네모가 없는, 아, 네모가 없는데? 아, 찾았다. <laughs> 머스타드. 다음은 일단 이거, 이거가 두 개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것과 이거 두 개가 있, 하고, 이런, 이런 것도 투명한 거 두 개가 필요합니다.
왜 다 똑같아?
두 칸짜리 블럭. 이거 구분을 잘해줘도 너무 좋거든요. 이것도 두 개. 투명 색깔도 이렇게 넣어주고, 흰 색깔 블럭이 이거가 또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그 다음에 이 네 칸짜리 블럭도 꼭 필요해. 그럼 바로 이번 작업은 음, 아, 얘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끼워줘요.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쏙 해주고, 그 다음에 이거 한 개짜리가 두 개가 필요해요. 투명 빨강이겠죠? 자, 다음도 이거가 이것도 같이 해줍니다. 다음은 아, 여기 흰색 블럭이 있어야 하는데 있어야 하는데 없었습니다. 여기 있는 걸 이렇게 붙이고, 어? 잠깐만. <laughs> 자, 얘, 얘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배리어 프리 영상은 아니. 어? 잠깐만, 이거 오늘따라 되게 막. 자, 얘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조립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는 이것과 이것, 이 두 개를 가지고, 어, 아, 이거를, 응? 이거 맞나? 오. 이렇게 두 개를 해줍니다. 이거 얼핏 보면 뭔가 약간 검은 그냥 차 같은데 대충. 아, 이거 아니구나. 이거 전단이지. 여기도 똑같이 연결을 해줍니다. 띵띵띵 이런 비지엠 깔아줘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하고 다음은 여기에다가 또 똑같이 여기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 다음에는 하얀 색깔 붙여주세요. 어, 하얀색 일단 붙였고요. 그 다음에는 옆에다가 네모 두 개를 네모 두 개를 붙여줘야 합니다. 어, 이거 전 단계에 썼었던 건가? 아, 아니네. 다행이네. 아, 얘가 삼, 삼짜리 끝에다가 들어가요.
이렇게? 이렇게 맞나? 아! 얘도 똑같이 해주고요. 근데 뒷면에다가 이거 여기에다 붙여야 하는가? 아, 아니네. 여기 이렇게 붙여주고 여기도. 어? 야, 이 저, 야, 이 장난. 이렇게 맞지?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얘네도 계속 붙여줘요. 오, 일단은 이 층 완성됐습니다. 이런. 저희 투명색이 여기에다가 닿도록 해줘야 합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끼워줍니다. 그 다음에는 어? 이거 두 개 있어야 하는데 어디 갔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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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아, 그냥 이거 쓰자. 허려력 쏙. 자, 다음은 자, 이렇게 이렇게 붙여줘. 그 다음에는 그 위에다 붙여주시고 녹화 중지. 망했다. 와, 방송사고가 잠깐 남. 방송사고. 여러분도 조심조심.
자, 이걸 이제 여기에다가 붙여. 어, 잘 못 붙였다. 너무너무 당. 너무너무, 아, 씨! 너무너무 당황해. 방송하는 사람들이 왜 힘든지 알겠습니다. 유튜브가 이렇게 어려운지 처음 알았습니다. 자, 이렇게 이 단계도 완성이 됐고요. 삼 단계 갑니다. 응? 잠깐만. 아, 하얀색 긴 거였구나. 이거 왜 있어? 자, 다음에는 이거 두 개를 가져와 주시고요. 자, 이렇게 삼 곱하기 이짜리를 또 가져와 주세요. 그 다음에 이거 뭐지? 아, 이거 하얀 색깔 블럭 두 개를 가져와 주시고, 그 다음에 이 두 개짜리도 마저 가져와 주세요. 눌러. 어디 갔어? 와! 잠만, 이거 하나 더 있던 걸로 일단 찾아서 쓰기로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가 네 개나 필요하네. 하나, 둘, 셋, 네 개. 그 다음에는 검정 색깔 이거를 한 개 준비해 주시고요. 이 나노블록도 기역자인가 니은자인가 아무튼 모르겠죠. 그 다음에는 이 투명 색깔 이거가 엄청 많이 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런 거 그라데이션 보통 넣던데 이건 아니래.